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강순입니다. 요즘에 이 양념간장을 맛있게 만들어 놓으면 맹김 구워서 밥에다 탁 얹고 양념장 얹어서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양념장에 지금 최고 또 많이 쓰고 맛있을 때라 제가 빼놓을 수가 없어서 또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양념장을 맛있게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재료를 제가 손질을 깨끗이 하겠습니다. 이거는 요새 달래가 아주 맛있을 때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 놓으시면 달래장이 하여튼 모든 게 다 필요할 때예요. 요새 진짜 정말 맛있을 때라 지금 많이 해 드시고, 조금 있으면 또 이 달래 같은 게 억세고 그래서 별로 이렇게 좀 부드럽고 할 때가 더 맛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건 또 많이 해놓으면 안 돼요. 참기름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해서 한 3, 4일 먹고 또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. 이런 거를 많이 해놓으시면 또 이상한 냉장고 들어갔다 나오면 또 이상한 그 향냄새도 좀 이상하고 그렇게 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씩 자주 해서 드시고, 요새 진짜 김에다 해초류 같은 거 막 해갖고 같이 싸서 먹으면 정말로 맛있을 때예요. 지금 우리도 지금 뭐 곱창 김에다 양념해갖고 이거 해서 다 찍어서 먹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홍고추, 청고추는 우리가 생각할 때 요즘에는 그 청고추가 많이 흔하니까 그렇지, 옛날에는 이런 홍고추가 겨울에 청고추 같은 게 어떻게 어디가 있어요? 없지요. 귀한 건데 제가 옛날식으로 지금 하고 싶어서 하는데, 요 삭힌 고추가 아주 요게 또 맛있어요. 이렇게 양념장에도 요거 하나씩 넣으면 요거 하나 씹힐 때 좀 약간 매콤하고 이 고추 향이 너무 맛있어갖고 저는 이런 걸 삭혀놓고 겨울에 다른 요리에도 많이 쓰고 있거든요. 요새 사서 하는 거는 싱싱해서 신선하기만 하지 이렇게 또 깊은 맛은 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쓸고, 요거는 쪽파고요. 여기다 이렇게 준비를 제가 해놓을게요.
그러니까 여긴 별거 없어요. 쪽파, 달래, 고추, 이제 그 하고서 이제 이렇게 간이 또 이것도 짜도 안 되고 싱거우면 또 많이 먹고, 그러니까 그런 걸 조정을 또 잘 하셔갖고 하셔야 돼요. 지금 여기가 6숟갈인데, 뭐예요? 진간장 3큰술, 국간장 3큰술, 6큰술이에요. 이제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 육수를 6개, 요 육수를 6개 넣으시고, 여기에 마늘은 좀 넉넉히 넣으세요. 이런 데는 많이 넣으셔야 맛있어. 이렇게 넣으시고, 고춧가루도 한 2큰술 넣으시고요. 고춧가루 같은 거는 엄마들이 자기네 집 식상을 맞추는 거예요. 이런 고춧가루 같은 거는 나는 스타일로 하니까 엄마들은 보태고 빼고는 항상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지금 여기에 넣을 거예요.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색깔도 나는 이게 더 빨개야 맛있겠다 그러면 고춧가루 좀 넣고, 나는 이거보다 더 빨간 거 싫어 그러시면 덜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달래를 넣고 또 요 고추 삭힌 거 넣고, 여기 또 쪽파 넣고, 홍고추도 있으면 조금 넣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요거는 달래 간장 여기 하느라고 제가 쓰는 걸 이게 나머지 여기다 다 넣을게요. 요새 아주 뜨끈뜨끈한 밥에다 비벼서 싸서 잡숴도 되고, 뭐든지 이 양념간장 이거 맛있게 해놓으면 정말 맛있어요. 네, 나머지 식초를 한 2큰술 정도, 이거 2배식초라 넣고 시지 않게 이제 요게 지금 김 같은 데다가 싸먹는 거는 이제 식초가 좀 덜 들어가도 되고요. 또 이제 뭐 해초류 같은 걸로 쌈 싸 먹으려 또 양념간장으로 담아 먹는 사람, 초고추장으로 담아 먹는 사람 많잖아요. 이렇게 양념간장으로 찍어 먹고 싶다면 식초가 그런 해초류는 좀 더 넣고, 김 같은 거 먹는 건 좀 덜 넣고, 그래도 조금은 넣으셔야 돼. 이렇게 넣으시고 깨도 듬뿍 넣으시고, 예, 참기름도 한 2큰술 정도 넣으시고요. 이거 제가 아이고 참기름 냄새 너무 맛있네. 아이고 냄새가 너무 막 참기름 냄새가. 네, 이렇게 해서 또 양념장이 완성됐습니다.